안녕하세요. 이걸 깨려고 여기 와 있습니다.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아, 레이저 때문에 또 못 깨고 있네. 아, 여러분, 진짜 이거 어렵네요. 아, 잠시만요. 안 돼요. 지금 짜장면 먹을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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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맛 없어도 돼요. 꺼, 꺼, 꺼. 오케이. 아, 저기, 저기 있는 게 걸리는 거네. 아. 아, 하트가 깨지고 있어. 야. 아. 아, 진짜. 파우더네스 코너님! 지금 얼마나 하고 있는 거야? 어우, 진짜 카우더네스 코너님. 오, 레이저. 이건 반칙 아닌가요? 카우더네스 코너님. 이건 반칙이잖아.
반칙 아니야.
반칙 맞아. 인성 다 아니, 아니야라고 말해.
이건 원래 나쁜, 나쁜 거잖아.
뭐. 반칙 맞는데? 반칙 맞는데? 대결할 때 레이저 쏘는 게 어딨어요. 그건 반칙이지. 진짜 반칙쟁이군요. 파우더네스 코너님. 당신은 반칙쟁이로 임명되었습니다. 예, 아, 가면 안 됐었어. 아, 아니, 파우더네스 코너님. 안 돼!
거길로 들어갔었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킹보스에게 가는 거는 무리일지도 몰라요. 허비어 허비어. 아, 뭐야. 파우더댄스 코너님 반칙쟁이. 이건 반칙 진짜 맞아. 이건 반칙이야. 누가 봐도 반칙이야 이건. 아야야. 반칙이잖아. 응. 아니 봐봐. 이거 이거 대결할 때 왜 레이저를 써? 얘가 만들어가 레이저를 왜 어, 만들어가지고 얘가 하려고 하잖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게 어딨어? 맞지? 야, 그렇게 던지지 마.
짜장. 또 얼른
이렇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이제. 너를 없애주마, 이제. 없애주마. 없애줄 거야. 이제 없앨 수 있어. 따따땅. 탕탕탕. 없앨 수 있어. 탕탕 특공대. 탕탕탕. 레이저 끝, 아, 끝, 끝나지 않았네. 레이저 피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저거 초록초록 좀 꺼져 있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아, 난 도망갈 거야. 잠에. 화장은 해야지. 화장. 화장, 화장, 화장. 아. 온나. 아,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는데? 예전엔 그냥, 그냥 십 분? 아닌가? 아니면 오 분 정도에 그냥 다 클리어 했었는데? 이상하네. 이상하네. 왜 이렇게 오늘은 무리를 했을까? 어쨌든. 어, 아유. 어? 어? 오호. 어, 예. 어, 루이지. 오, 나를 구출해줬다니. 오호, 와, 루이지. 아하, 마리오, 영, 어, 예, 헤히. 어? 어, 빨리 가자.
Come on.
마리오, 하하.
This way.
루이지, 피치 공주를 구해야지. 에?
Come on.
빨리 와. 자, 으짜.
Oh yeah.
여기 문이 있어. 하하. 빨리 가자.
Mario?
마리오? 어, 그래. 좋아. 그렇다면 다음번 안녕.